리어 스포일러, M범퍼, 안드로이드 오토, 신형 디스플레이 키 작업, M 그릴까지 작업이 되어 있고 엔진, 미션, 하체까지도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의 정대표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거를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차량 비엠더블유의 엑스식스 오십 아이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엑스식스 차량을 올릴 때마다 막 조회수도 엄청나고 올리자마자 뭐 거의 한두 시간 만에 팔릴 만한 매물로 가지고 오는데요. 그 이유는 제 구독자분들이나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저랑 튜닝하는 거나 차 좋아하는 스타일이 다 비슷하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끝판왕 매물로 가져왔습니다. 스펙부터 먼저 불러드릴게요. 엑스식스 xDrive 차량 오십 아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팔 년식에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으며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또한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보면서 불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전차주분이 리어 스포일러, M범퍼, 안드로이드 오토, 신형 디스플레이 키 작업, 키 안 꽂고 버튼 시동도 가능하고요. M 그릴까지 작업이 되어 있고 엔진, 미션, 하체까지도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차 소리도 너무나 좋아서 자신 있게 시동도 걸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도 정말 조용한 엔진 사운드 들려지고 있고요. 네, 상품화는 완료된 지 한 삼, 사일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판매 금액 천삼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차량 전면부부터 차량 상태 한번 둘러보시죠. 네, 전면부 라이트 보고 계신데요. 이 비엠더블유는요, 라이트가 이렇게 쏠 때 라이트 커버가 조금씩 타기 때문에 백화 현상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세월의 흔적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범퍼를 M으로 바꿔줬기 때문에 정말 한층 더 탱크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범퍼에는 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으며 카본 그릴 장착해 주셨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넘어와서 앞타이어 잔여량부터 봐야겠죠. 앞타이어 잔여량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은 양호한 휠 컨디션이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휠도 블랙 휠로 도색을 했으면 더 한층 멋있지 않을까. 이거는 비용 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 펜더부터 뒤 펜더까지도 관리하기 쉬운 실버 색상이기 때문에 기스 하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썬루프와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가 매력적인 차량이니까요. 이 C필러부터 툭 떨어지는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라인을 한번 보시면서 후면부 넘어올 건데요. 후면부 리어 스포일러도 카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보면은 그래도 세월의 흔적은 있어요. 이거는 싸제로 단 거니까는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요, 정말 비싼 거예요. 견인고리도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이 사각팁 머플러, 이게 중요하죠. 이래서 뒤에서 보면 F바디 한 십칠, 십팔 년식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트렁크 열어볼 건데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으며 트렁크 공간도 널널해요. 어, 약간 차박이나 차크닉도 간단하게 가능한 차량이고요. 네, 지금까지 외관 살펴봤는데요. 깔 게 하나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이어서 실내 만나보시죠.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공간은 일 열 널널하게 느껴지고 있고요. 네, 시동 걸었을 때는 잔진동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전차주분이 뭐 엔진 마운트, 미션 마운트 다 교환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면은 십사만 칠천칠백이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컨디션 만나보실 건데요. 핸들 열선, paddle shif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가운데 쪽 보시면은 안드로이드 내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터치 방식으로 이용도 가능하고요. 간단한 어플리케이션 와이파이 잡으시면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매우 선명하고요. 네, 조금 저렴한 안드로이드는 후방 카메라가 바로 넘어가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로 바로 넘어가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상당히 메뉴들이 많아요. 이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공조기 버튼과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오십아이는 등급이 높기 때문이고요. 두 개의 컵홀더와 디스플레이 키까지 보유 중인 차량입니다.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은 전자식 브레이크, 그리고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데요. 아, 그리고 천장 내장재도 블랙이기 때문에 신형 느낌 물씬 납니다. 진짜 세월의 흔적이라고는 안 맞은 차예요. 거의 냉동차고요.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닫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네, 썬루프 닫는 모습까지 봤고요. 지금 일 열 살펴봤고 이 열 설명드리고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 해보시죠. 네, 지금 현재 이 열 보고 계신데요. 이 열에도 가운데 쪽 보시면 독립식 공조 에어컨과 그리고 이 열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 상태 만나보실 건데요. 컨디션 완벽합니다. 그리고 쿠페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헤드룸은 살짝 작아요. 하지만 legroom은 널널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 해보시죠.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아, 그리고 엔진룸 좀 제가 한번 자세히 비춰드릴 건데요. 아, 엔진룸도 정말 멋스럽습니다. 오십아이답게 엔진룸 진짜 기깔나고요. 팔 기통 차량이죠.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오십아이 차량 만나보셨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는 정성중고차. 내 차 살 때 정성중고차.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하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 차는 오직 정성중고차.